어, 펼쳐졌습니다, 지금. 저도 지금 방송할 때만 놀라는 게, 항상 나한테는 왜 이렇게, 어, 아, 뼈를 발라요? 어, 아, 밥을 얻어먹었어요, 공주님. 어, 제가 쏜 게 아니고, 이 여자분들이 밥 사줬어요. 아까 그 밥 같이 먹어서 고마워요. 밥 같이.
네.
어, 맥주 내가 사줄게. 어, 밥을 샀으니까 내가 맥주를. 인사 한번, 우리, 인사. 아, 오늘 제가 오늘 하정우 먹방을 제가 보여드렸죠. 음, 하정우 먹방을. 아, 이쪽이에요? 음. 아우, 폭격기님. 코피가 빵 터졌죠, 아까. 아, 아, 아. 부회장님이 저기, 슈니발리님을 찾아서 한국을 오셨구나. 하, 복근 보면 여러분 끝나요, 복근. 음. 아, 이 정도 다닐 정도면 저기. 근데, 슈니발레님의 최고의 라이벌이 생겼어요, 지금. 우리 공주님. 아이고, 우리 사나이 순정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사나이 순정 감사합니다. 봉고차가 아니라고. 람보르기니야, 람보르기니. 어, 우리 공주, 공주님이야. 최고의, 만득이방 최고의 몸매를 지니신. 어, 내일 폭격기님, 내일 고양이 자세 가겠습니다. 어? 어디? 이야.
열어주세요, 여러분.
이, 이거야?
어, 네.
야, 여러분들.
열어주세요.
핑크 색깔. 레전드 차 나옵니다, 레전드 차.
열어주세요, 열어주세요.
어?
네, 타요.
다 타라고?
네, 타세요.
어. 아, 이거 아니야? 아, 나 놀렸어. 아, 나보 이, 아, 이 차 아니야. 아, 저 차네. 이야. 아, 짐이 많네. 어, 짐이 많아. 어, 강아지도 있네. 어휴. 어휴. 야, 강아지가 귀엽다. 나 강아지 좋아하잖아, 나.
진짜요?
어휴.
나 너무 셔마.
어, 내가 강아지 좋아하잖아.
강아지 빼봐마.
음. 어휴. 어, 너무 귀엽다.
봐봐요. 짐 너무 많아서 못 타고 있어요.
아니, 나 탈 수 있어, 나. 탈 수 있어. 나 여기 위에 앉으면 되지, 내가. 아유, 근데 강아지 더웠겠다. 아유, 강아지 괜찮아?
배고팠죠?
배고팠죠?
배고팠어요.
어.
엄마가, 엄마가 나 버렸죠. 뭐지?
저기 강아지가 나를 좋아하는 것 같다.
아닐 것 같은데요?
나를 좋아하는 것 같아.
아니,
강아지야, 만득이가 좋아? 어.
여자인데요.
여자야?
네.
여자면 나를 좋아해.
여자가 여자를 좋아해요.
아니야. 여자는 남자를 좋아하지. 음. 아우. 차가 저기, 무지하게 크다, 커. 어? 차가 엄청나게 크다.
이게 한국의 가격이 두 배잖아요.
네.
그쵸?
네, 비싸요.
비싼 차죠?
네.
어, 존나나야. 태국이,
이거 백십만 밧.
찡로?
네. 찾아봐요.
백, 백육십만 밧?
네, 씨엑스 파이브.
야, 백육십만 밧이야. 야, 백육십만 밧이면 얼마야? 야, 태국이 한국의 두 배잖아, 가격이. 백육십만 밧이면, 그게 얼마지, 그러면? 백육십만 밧이면? 어휴. 아, 중고차가 아닌 것 같아. 음. 어, 알았어요. 음. 지금 자리를 나, 어, 어. 아유, 저기, 아니, 로또가 아니고, 제가 처음에 태국 왔을 때는 비엠더블유 칠 시리즈, 칠 시리즈 끌고 다니는 여자 만났어요. 제가 처음 태국 왔을 때는. 아이고, 뭐, 이 정도 가지고 지금, 음, 어. 일본 차가 태국에서 좀 싸, 싸게 팔았대. 근데도 비싸네. 어, 존나나야. 조만간 결혼식, 결혼식 방송 보겠다. 어. 아, 나를 위해서 자리를 정리해주고 있구나. 나를 위해서. 야. 음, 아유, 광대님. 제가 그런 건 선수예요.
앞에 타세요.
어, 타라고? 아, 앞에 타라고 나보고? 어휴, 나보고 또 앞에 타라고. 감사합니다. 어. 아유. 어, 맞아요. 음. 아우, 또 이런 날이 다 있네. 어휴, 강아지 너무. 음, 음, 음. 야, 차가 넓긴 넓다. 어. 차가 엄청나게 넓네. 음. 내일 여섯 시에 요가. 어. 내일 여섯 시에 요가입니다, 요가, 형님들. 예고편. 음. 어. 아, 그럴 수도 있어요. 존나나야, 와인을 왜 사? 혹시 모르잖아, 근데 아직까지. 약간 좀, 어, 안전벨트, 안전벨트. 아우, 뒤에 가방이 있어서. 아, 아빠가 군불, 군부 출신이야? 아. 어. 아유, 뿌끼끼님. 아.
มาเมื่อกี้เราได้ยินเหรอ มาเมื่อกี้เราจะรู้เรื่องเหรอ
음. 아유, 운전 잘하네.
พี่เอ็มนั่น พี่นั่นเปล่า ฮะพี่ไอเปล่า
아우. 어. 근데 일본말하고 한국말 왜 이렇게 잘해? 공부했어? 혼자?
เรากินไว้กินเบียร์แค่แก้วเดียวนะ
아, 일본에서 일했었어? 어.
มาอยู่ได้ไม่นานนะ
일본 간 적 있어요? 아, 막, 아, 아, 많이 갔어? 일본? 아, 많이 갔어? 어. 일 년에 열 번? 일 년에 열 번 동안 일본 갔어요? 오. 아. 음. 아, 저기, 일단 맥주 한 잔 저기 분위기 좋은 데 가서, 슈니발레님. 나랑 가, 아, 슈니발레님하고 일본 같이 가고 싶어 하는 남자들, 여기 우리 방 사람들 많을 것 같은데. 응? 많을 것 같아요. 크, 운전 너무 잘한다, 운전. 음. 음, 운전 너무 잘해. 아, 스무스무하다, 스무스무해. 어. 인슈님. 어? 아니, 보자마자 이분은 뭐 이렇게 아는 척해요. 어? 뭐, 뭐, 점쟁이 뭐예요, 혼자. 뭐, 점쟁이 놀이라고 있어. 음. 야, 우리 방에, 우리 방에 또, 미인 시청자분들이 많잖아. 음. 지금 가는 데가 여기서 얼마 걸려? 바, 바로 여기야? 가까운 데야? 어. 그 분위기가 좋은 데야? 어. 그렇지, 물쿵물쿵님. 이야, 역시 좋은 말 했다. 어. 아니, 과거가 뭐, 꼭 무슨, 못 나간 사람들이 나 왕년에 뭐 했는데 맨날 이래. 어? 아니, 저, 저분 자꾸 시계 브랜드만 보라고. 꼭 무슨 아저씨들 보면은 내가 왕년에, 내가 뭐를 했는데, 왕년이 뭐가 중요하냐고, 과거가. 어? 오늘 메시지요? 아, 큰별님, 아, 저한테 메시지 보내셨나요? 아, 자꾸 포제님은, 알았어요, 뭐. 음, 아, 도원님, 알겠습니다. 어, 시계에 집착을 하시네. 시계 한번 볼게요. 어. 음. 그래, 이미그레이션은 나 같은 사람만 짝퉁만 사고, 여자들은 짝퉁을 안 사. 그렇지, 존나 나야.
บอกแล้วว่าคืออะไร ไม่ได้อยากมาดู
아, 시, 부회장님, 시계를 뽀리라고요? 어, 어, 비가 조금씩 온다. 집에 팔랑가오 같은 데 이거 타고 가면 되겠네.
บอกว่า ขอติดรถนี้กลับพระรามเก้าได้ไหมเราบอกเราไปธุระที่อื่นไหม พระรามเก้าเหรอเราไม่ได้ไปพระรามเก้าเราต้องไป แวะรถอีกคันหนึ่งก่อน
셋이서. 음. 음. 아니, 가방이 루이비통이라고.
바로 안 가요.
아, 저, 벗겼님, 어?
พระรามเก้า 아직 안 가요.
어, 알았어.
เรามีรถ จอดไว้ที่หนึ่ง
네, 제가 차, 그, 좀 있어.
음. 어, 차, 차? 아, 누나 차 따로 있고, 자기 차가 또 따로, 차가, 차가 어디 있는데?
거기 있어, 람캄행.
랑카맹에 있어?
네.
그러니까 동생 차가 따로 있고, 언니 차가 따로 있대. 그래서 랑카맹 가야 되는데, 자기 차 가지러.
บอกคือไม่ได้ทำอะไร นั่งจดหมายอยู่ จะได้รู้ กูไม่ได้บอกมึง
아, 랑카맹에 차가 있구나. 어?
우리 언니가 lawyer인데?
아, 크, 예, 슈니발레님, 조만간 결혼식 방송 한번 하겠습니다.
Lawyer 뭐라고?
누구 차를 타야 되냐, 이거. 고민된다, 고민. 음, 아, 여기가 분위기 좋은데요? 여기야?
네, 맞아요.
อืม
분위기 많이 좋아 보이지 않는데?
มันบอกไม่เห็นดูดีเลย 그냥, 그냥,
어,
ไปบอก
그냥.
많이 비싸지 않죠, 여기.
안 비싸요.
어, 너무, 어. 음.
มันทำไม่แพงใช่ไหม
어, 아유, 프릭스태기님, 어, 다시 어서오세요.
ร้านเบียร์
어, 아, 가까운 데네.
거기 산내든 식당 맛있어요.
아, 산내들?
네, 네, 아, 맛있어요, 거기.
한국 식당이네? 여기 맛있다고?
엄청 맛있어요.
삼겹살 팔아?
팔아요.
나중에 우리 산내들 세 명이서 같이 가자.
네, 네, 뭐เราไปกินข้าวกันดีแล้ว
내가 사줄게. 어,
제가 자주 와요. 매주 와요.
ค่ะ
이 동생분은 차가,
ได้นะ
음,
มันก็ตกแล้วเนี่ย
เออจริงไม่ต้อง
너무 지금 어둡다. 어두워, 어두워.
ถ้าจะลง มันจะเปิด 지금 내려요.
어, 포클새님.
ขอมืดไปทางไหนนั่ง
아니, 내가 무슨, 방송을 해서 뭐 이 여자분들 만나는 게 아니에요. 전 방송 끄면 더 난리 나요. 어?
แต่เอ๋คือเป็นค่ะ
이건 저기 방송의 힘이 아니라고요. 아, 평범한 한국 남자가, 음. 아, 오늘 좀 비 조금씩 옵니다.
음. 아, 이 분위기 좋네. 근데 사람이 조금 많은 게 좀 흠인데, 저쪽, 좀 조용한 데로 가야겠다. 어. 음. 일단 여기 분위기는 일단 아주 좋습니다, 오늘. 아유, 존나나야. Thank you, thank you. 어. 아이고, 다들, 아, 안녕하세요. 아, 물컹물컹이 내가 오늘 청자켓을 입고 왔잖아요. 내가 실패할 수, 실패할 수 없는 옷, 청자켓. 이 옷은 제가 실패를 할 수가 없어요. 어, 여러분들, 청자켓 강추드립니다. 위에. 땀이 나도 상관이 없어요. 여러분들, 꿀잼. 꿀잼하고 up 버튼 한 번만 눌러주세요. 야, 저 여자들 차 끌고 어딜 가냐? 차 끌고 지금, 차 끌고 지금 어딜 가? 어? 아, 어서오세요. 아니, 차 끌고 어디 가, 얘 지금, 나 진짜. 아니, 나 진짜. 아니, 차 끌고. 어? 아이, 뭐야? 어, 잠깐만. 야, 차 끌고 지금, 나 진짜. 아, 나 창피해. 뭐야, 이거. 픽업, 롯, 티니 유티나인? 여기 롯. 아, 차 끌고 어디 갔어? 아, 차에다 주차. 아, 비 무지하게 오는데, 지금. 아씨. 야, 이거 뭐. 야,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아이, 뭐야, 이거. 아이고, 핑. 와, 나 미치겠네, 오늘. 잠깐만. 삼십 개, 저격기님 삼십 개 감사합니다. 아유. 아, 삼십 개. 홍춘이. 아, 와인을, 와인 때문에 그런가, 이거? 아, 내가 아까 저기, 어, 비싸다고 해서 그런가? 전화 한번 해요, 전화 한번. 아, 와인 아끼다가 이렇게 된 거야?
아, 나 미치겠네, 오늘. 아, 이거 비가 오고 또. 야, 전화 안 받는다. 와. 와, 나 이거 진짜 미치겠다, 나 이거. 와, 뭐냐, 진짜? 와, 나 이거 황당하네, 진짜. 나 이런. 아, 갔어요, 갔어. 진짜 갔어, 얘들. 아, 백오십삼 이면 뭐 하냐고요. 아, 나 진짜 이거. 아, 씨. 아, 왜 간 거야, 도대체. 날, 날 버리고 진짜 갔네. 아. 어, 나 당황스럽네, 진짜.
아니, 어쩐지 막, 어쩐지 차가, 차가, 내가 많이 본 차가 가더라고. 아, 존나 나 열여덟 개 감사합니다. 아니, 내가 많이 본 차가 가더라고, 나 그래서. 내가, 차, 내가 타고 온 차인데 하고 봤지. 내가 타고 온 차인데 이거 이 차가 뭐지 이랬는데, 뭐 쭉 가더라고요. 아유, 슈니발레님 열여덟 개 감사합니다. 십팔. 아니, 주차를 했다고. 주차를 했는데, 갑자기 쭉 가, 어떤 차가 나가더라고. 그래서 나는 내가 많이 본 차인데 어디 가냐 이 차 했더니 내가 타고 온 차가 나가는 거야. 아이. 아니, 동생은 전화를 왜 안 받아, 동생은. 언니는 전화 안 받는 거 이해해야 돼. 운전하니까. 아니, 뭘 기다려봐요, 이거 지금. 아, 씨. 아, 예, 예. 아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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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Hello. 니콜 포세님, 어, 우리 이백오십육 번째. 감사합니다. 어? 뭐? 다른 차잖아, 이씨. 아, 비도, 씨. 무지하게 쏟아지네, 지금. 와, 나, 아니, 나 이거 레전드가 중요한 게 아니고, 창피해서, 창피해서 그래, 창피해서. 아, 진짜. 아, 죄송합니다, 형님들. 아, 제가 이, 이런 모습 보여드려서, 제가 이런 모습 보여서 제가 정말, 아, 여러분들 저기, 아, 다음부터 그냥 와인을 사줘야겠다, 내가. 아, 와인을, 아까 맥주, 맥주 내가 더치페이에, 어, 맥주를 내가 더치페이 하자고 그 도망간 것 같아. 아, 내가 이놈의 주둥이가 문제, 주둥이가. 내가 더치페이 하자고 했더니 도망간 것 같아. 어? 비가 왜 이렇게 오냐, 이거. 아유, 예, 소년님 네 개 감사합니다. 아유, 예, 감사합니다. 어, 아니, 와인, 와인을 왜 사? 이걸 들은 것 같아. 한국말을 너무 잘해도 문제야. 아, 말 조심할 걸 그랬어요. 아, 아, 내가 걔 뿜빠이 하자고 해갖고, 어, 내가 뿜빠이 하자고 해갖고 했더니 도망가 버리네. 아, 아, 비가 왜 이렇게 오는 거야? 딴 데 가야 되는데. 아, 씨. 여기 근처에 뭐 여자 혼자 있는 여자 없나? 혼자서 여자, 혼자 있는, 혼자 있는 여자 없나? 아, 비도, 씨. 오지게 온다, 오지게 와. 어? 비도 오지게 와. 아. 어? 차 왔어? 아, 나 오늘. 야, 이거 뭐야, 이거. 메시지 왔어요, 메시지. 지금 메시지가 왔다고, 나한테. 나한테 메시지가 왔어요. 어? 메시지 한번. We back home now. We back, 나 지금 집에 가고 있다고.
Rain, rain and you, you walk away from us. So we don't know you wanna buy, buy beer. 나보고 맥주 돈 낼, 돈 맥주 낼 거냐고 맥주. Buy, buy, buy beer. For.